아파트 사이사이로 보이는 공원은 여태껏 보지 못한 것 같아요. 누구나 이용할 수 있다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주택을 소개해드리는 MC 박설아입니다. 오늘은 다이나믹한 아파트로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줄 단지를 만나러 가볼 예정인데요. 새롭게 지어지는 LH의 주택을 스포일러해드리는 우리 집 미리 보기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해 주실 담당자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담당자 노장현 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담당자님. 오늘 소개해드리는 단지와 관련해서 알려주실 제도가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바로 영구임대주택이라는 제도인데요. 영구임대주택은 LH에서 공급하는 주택을 무려 50년이나 임대해주는 제도입니다.
50년이요? 그럼 저도 신청하겠습니다.
아쉽지만 모든 사람이 신청할 수 있는 주택은 아닙니다. 영구임대주택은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 등 사회보조계층의 주거 안정을 위해 임대해주는 주택인데요. 시세 대비 30% 수준으로 저렴하게 임대해주는 주택 제도입니다.
오늘 이 제도를 소개해 주신 이유가 혹시 오늘 소개하는 단지에도 이 영구임대주택 유형으로 공급되는 주택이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오, 그럼 이번 단지는 제가 주거 안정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더 열심히 설명해야겠네요. 자, 그럼 위치부터 한번 이야기 나눠볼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단지는 경기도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파주운정 3 A24블럭입니다.
파주면 산이 정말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파주 운정단지는 어떤가요?
설아님 말씀대로 단지 주변으로 가장 가까운 삼악산을 비롯해서 황룡산, 장명산, 고봉산 등이 있어 풍부한 자연환경을 이루고 있습니다.
산뿐만 아니라 서측으로는 한강, 북측으로는 공릉천이 흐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파주운정 3지구는 파주 LCD 지방산업단지, 파주 교하지구, 운정 1, 2지구와 인접해 있어서 주변 회사에 다니고 있는 직장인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담당자님, 단지 배치도를 보고 있는데 더 밴드라는 단어가 나오더라고요. 아니 근데 이게 건설 용어인지 경제 용어인지 도저히 감이 안 잡혀서요.
아, 더 밴드는 파주운정 단지 구상도의 목적을 담고 있는 단어인데요. 공원, 교육 문화시설, 보행자 도로 등 도시를 구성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단지를 감싸는 형태로 구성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단지 자체도 밴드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말씀하시는 것처럼 단지 자체도 무언가를 감싸고 있는 형태를 보이는데요. 이 가운데에 분명 특별한 공간이 있을 것 같아요.
예리하시네요. 설아님 말씀처럼 아파트 단지가 품고 있는 것은 약 10,000제곱미터 규모의 공원입니다.
와, 공원을 품고 있는 아파트, 정말 신기한데요? 우리 담당자님의 말씀을 듣다 보니까 더 밴드에 대해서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이 단지의 특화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더 밴드의 핵심인 그린 밴드를 자세히 보아야 할 것 같아요.
혹시 그린밴드가 방금 잠깐 살펴봤던 단지 내의 공원을 말씀하시는 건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너무 잘 따라와 주시는데요. 그럼 바로 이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그림은 그린 밴드 특화 계획도인데요. 공공성에 집중하고자 했습니다. 공원을 중앙에 응집하여 모든 세대에 동일한 접근성을 부여했고 단지 주민들뿐만 아니라 누구나 이용할 수 있도록 공공성을 가진 세미 퍼블릭한 공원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누구나 이용할 수 있다고요? 아니, 저는 공원이 아파트 단지로 둘러싸여 있다 보니까 단지 주민들만 이용할 수 있는 공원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기존 녹지는 모든 면이 개방된 공원이라고 한다면 그린밴드는 아파트 건물 사이로 보이는 녹지 공간의 실루엣으로 호기심을 유발할 수 있도록 조성한 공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파트 사이사이로 보이는 공원은 여태껏 보지 못한 것 같아요. 저도 한번 가보고 싶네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계획은 교육 특화단지 계획 에듀밴드입니다.
이번에도 역시 밴드네요.
네, 이번 에듀밴드는 전 세대가 소통하며 지역 밀착형 공공서비스 제공을 위한 교육을 형성하고자 했는데요. 입주민의 재능 나눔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노인과 주부, 직장인, 학생, 영유아 간의 소통을 늘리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단지 내 교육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그 공간이 필요할 것 같거든요. 에듀밴드 공간은 어떻게 구성될 계획인가요?
사회적 기업이나 입주민의 재능 기부를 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 단지 내 상가 공급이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도서관과 취업진로 교육시설 등 다양한 교육시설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재능 나눔 프로그램과 키즈 프로그램을 통해 영유아기를 보내고 돌봄교실과 도서관, 취업 진로 등 교육시설을 통해서 청소년기를 보낸다? 교육 인프라가 단계적으로 잘 잡혀 있는 것 같네요. 네, 그럼 이제는 입주민들의 주거지, 주택 타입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파주운정 3지구 A24블럭 주택 타입은 26, 29, 37, 46 타입으로 공급하는데요. 그중 영구임대 공급 유형은 26 타입입니다.
이번에 공급되는 주택 타입에 중요 포인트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먼저 신혼부부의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한 공간 구조인데요. 신혼부부 자녀의 유아기와 영아기를 배려했으며 무엇보다 신혼부부 생애 주기에 대응할 수 있는 맞춤형 공간 구조를 가진 37, 46 타입을 계획했습니다.
네, 또 다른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다음은 미래 주거에 대응하는 라멘 구조 계획인데요. 라멘이라는 구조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어서 벽식 구조보다 층간소음이 적고 수요자의 다양한 니즈에 대응할 수 있도록 향후 확장성과 용도 가변성 등을 고려하여 합리적인 공간을 제공할 수 있도록 계획했습니다.
향후 수요자의 라이프 사이클이 바뀜에 따라 필요시 입주민의 의도에 따라 가변될 수 있는 공간이 된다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네요. 다른 포인트들을 더 소개하기에는 시간이 없는 것 같아요, 담당자님.
그러게요. 그만 마무리해야겠네요.
네, 오늘 담당자님 덕분에 흥미로운 정보를 얻은 것 같습니다.
다이나믹한 아파트와 그 속에 감춰진 공원이 있는 파주운정 3지구 A-24블럭 단지. 감사해요, 담당자님.
아니에요. 설아님께서 워낙 이해를 너무 잘해주셔서 <laughs> 더욱 열심히 설명하게 된 것 같아요. 감사해요.
여러분들도 단지 내 공원과 함께하는 파주운정 3 A-24블럭 단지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LH의 주택을 찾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러 올게요. 자, LH 유튜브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담당자님 함께 인사드릴까요?
좋아요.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담당자님, 아까 저희 설명해 주셨던 단지에 숨겨진 공원 있잖아요.
네.
저도 갈 수 있다고 하셨죠?
아, 네네. 왜요?
아니, 아까 설명 듣는데 너무 가보고 싶더라고요. 특히나 그 아파트 단지 사이로 보이는 그 공원과 함께 사진 찍으면 참 예쁠 것 같은데.
사진 찍을 생각은 못 해봤는데.
찰칵? 그러니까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laughs>